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양가 어르신들과 일가 친척 그리고 우리 내빈 여러분을 모신 가운데 정우석 군과 최다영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신랑 신부가 오늘 이 자리에 있도록 정말 사랑과 정성으로 키워주신 분들이죠. 우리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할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큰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우리 어머님들께서 불을 밝혀주심으로써 오늘 예식의 시작을 알리게 됐습니다. 다음은 오늘 예식의 주례를 맡아주실 이구형 선생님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서울 덕일전자공업고등학교 교장을 역임하시며 산업 역군을 양성하시고 계신 인품과 덕망을 갖추신 이 시대의 보기 드문 참된 교육자 이구형 선생님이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다음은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볼 시간이에요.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잠시 홀 뒤편을 바라봐 주시면 아, 긴장한 표정으로 우리 신랑이 서 있어요. 얼굴에 미소는 띠고 있지만 어색해요. 좋습니다. 우리 신랑이 입장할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신랑이 긴장을 풀 수 있도록 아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자, 그럼 이제 다음은 오늘 그 누구보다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리 신부가 이제 저 뒤에 문이 열리면 입장을 할 텐데요. 우리 신부가 입장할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아름다운 영상도 많이 찍어주시고 축복이 가득한 박수로 신부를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다음 순서는 이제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됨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문 선포 순서입니다. 네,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 신랑 혼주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부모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드리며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이제 우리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운데로 천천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 지금 홀을 보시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우리 신랑 신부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귀한 걸음 해주셨습니다. 자, 이분들 앞에서 저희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자, 이제 어느덧 오늘 예식의 마지막 순서인 이제 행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가 입장할 때까지만 해도 완전한 부부가 아니었는데 지금 이제 퇴장을 하는 이 순간에는 완전한 부부가 되어서 인생의 첫 걸음을 내딛는 아주 중요한 행진 순서입니다. 우리 신랑 신부가 행진할 때 내빈 여러분께서 오늘 치셨던 그 어떤 박수보다 큰 축복이 가득한 박수를 보내주시고 우리 신랑 신부님 입장할 때 그러셨던 것처럼 아주 멋있게 아주 아름답게 마지막 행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